경기. 용인고등학교 3학년의 유호근 선수, 올해 증평인삼대회에서 개인전 2위.
예, 이 유호근 선수도 금년도 전국대회에서 2위를 했다는 것은 지금 이 체급의 실력을 검증받았거든요.
네. 강승윤 선수 2학년 학생입니다. 이번 대회 학산배에서 3위를 한 선수예요.
예, 뭐 2학년 학생이지만은 이번 대회 3위까지 입상을 한 선수니까 뭐 좋은 경기 뭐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깨 걸어치기가 특기인 선수인데 한번 기술 한번 봐야겠습니다.
자, 어깨걸이치기 기술이 어떤 것인지 한번 보여줄 수 있을런지.
네, 네,
그러나 이 어깨걸이치기는 장기전에 들어가서 상대방이 허리삿발 놓았을 때만이 그 기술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첫째 판.
자, 이제 허리삿발 놓아졌거든요.
네, 놨죠. 네.
과연 이제 어깨걸이치기가 한번 나올 것인지.
이 두 선수가 상대방의 삿발을 당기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상당히 힘들을 많이 쓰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제 유호근 선수는 우리 강승윤 선수의 주특기 어깨걸이 기술을 알고 있는지 지금 보면 허리삿발을 놓지 않거든요.
네.
만약에 허리삿발을, 다리삿발, 허리삿발을 놓치게 되면 잘못하면 어깨걸이 주특기에 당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강승윤 선수는 지금 삿발을 두 손으로 함께 잡았다 지금 놨습니다만은.
저렇게 이제 장기전에 대해서 유호근 선수가 허리삿발을 잡게 되면은 강승윤 선수도 어깨걸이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기술도 할 그런 특별한 기술이 없어요.
네. 네. 지금 유호근으로서는 별다른 기술을 지금 들어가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 아닙니까?
어렵죠. 오히려 이제 강승윤 선수의 어깨를 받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어렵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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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판입니다.
1분 경과.
1분 지났고.
자, 이제 씨름 경기는 한판 승부가 2분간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만약 첫 번째 경기 2분간 경기를 해서 승부가 나지 않을 경우에는 1분간 휴식을 하고 다시 한판 2분간으로 승부를 결정짓게 됩니다.
자, 밭다리.
자, 이제 밭다리냐?
자, 보세요. 아, 여기서 되치기를 당하네요. 지금 중심이 무너졌어요.
경기 시간 1분 17초입니다.
아, 강승윤의 승리.
동아고등학교 강승윤 무릎 성공이 돼서 먼저 첫세판을 앞서갑니다.
이 유호근 선수의 기술이 이곳 우리 마산의 모재욱 선수가 잘하는 기술이거든요.
네.
오히려 끝까지 힘을 한번 모아서 쓸 필요가 있었는데 여기서 풀었거든요.
네.
예.
풀리니까 그대로 되치기를 당했어요.
그렇죠. 강승윤 선수 놓치지 않고 바로 대치기로 첫 번째 판을 이겼습니다.
네. 아직까지 강승윤의 어깨 걸어치기는 <laughs> 나오지 않고 있어요. <laughs> 네. 아, 이제 둘째 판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어깨걸이치기 기술은 고난도의 기술이거든요.
네.
사실 대학 일반부에서 볼 수 있는 기술입니다.
한 판을 빼앗긴 유호근. 본인이 밭다리로 공격은 먼저 했는데 그만 되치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호근 선수의 잘하는 기술이 다리 기술이거든요.
네.
그 중에서도 제일 잘하는 기술이 안다리인데 역시 밭다리 기술을 시도했습니다만은 이 밭다리 기술을 처음 시도할 때 중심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대치기 당할 위험이 있는 기술이 또 밭다리 기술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양 팀의 성적은 1대1인 상황에서 세 번째 용사급 대결 둘째 판입니다. 7전 4선승제 단체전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여기서 이기는 팀이 이제 영신고등학교와 결승에서 만나게 됩니다. 둘째 판. 자, 둘째 판입니다.
자, 들면 돌아야지요.
자, 잘하네요. 용인고등학교 유호근 한 판 만에 상대방의 그 밀고 들어오는 것을 약간 빠지면서.
아, 정말. 그렇죠. 유호근 선수가 기회를 잘 포착을 했는 겁니다.
네.
그래, 이렇게 이제 유호근 선수도 공격을 하면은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네. 배지기로서 한 판을 많이 합니다. 들어오는 선수 그대로.
자, 그대로 당겨 붙이면서 마지막 배지기로 마무리를 했거든요.
네. 1대1이 됐습니다. 용사급 대결. 이제 마지막 셋째 판 한 판을 만회한 용인고등학교 3학년의 유호근 선수.
정말 단체전 경기는 예상을 못하지 않습니까?
아, 어렵죠. 네네.
현재 팀 전적도 1대1인 가운데 두 선수 간의 대결도 1대1 동점이거든요.
<laughs> 네. 네.
이 용사급 경기에서 이제 어느 팀이 이기느냐, 아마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장사급에서는 용인고등학교, 또 역사급에서는 동아고등학교가 승리를 했고, 이제 세 번째 체급 용사급.
사실 이 용사급이 고등부 7체급 가운데에 중간에 속한 90kg 이하에 속하거든요.
네.
그러나 현재 뭐 화면상으로 선수들을 봤을 때는 전혀 뭐 체중이 70kg 정도밖에 나가지 않는 워낙 근육형의 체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셋째 판. 자, 파고들고 있습니다. 유호근이 파고들고 있어요.
자, 유호근 선수 파고들 때는 내 목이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상대방 겨드랑이 좌우 쪽에 살아야만이 뒤집기를 성공할 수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유호근 선수 오히려 방어 자세를 취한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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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같은 상황이 또 연출이 되고 있어요.
예.
첫째 판과 같은 상황.
그래서 이 두 선수의 현재 기록을 보면 평소 체중은 같거든요.
네.
두 선수 모두 90kg의 평소 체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경기장에 와서 이제 긴장을 하고 또 경기를 하면서 땀을 많이 배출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선수가 체중이 더 감량이 되는지 모르죠.
네. 자, 이제 모래판 가장자리 쪽으로 약간 이동이 됩니다만은 참 선수들 자세가 좀 애매하네요.
그래서 이제 두 선수 보면은 뭐 강승윤 선수도 지금 현재 거의 방어 자세에 취하고, 뭐 유호근 선수도 내가 체중이 적지 않겠느냐, 뭐 그런 쪽으로 현재 전체 두 선수를 봤을 때 공격형이 아니거든요.
네. 네.
뭐 소싸움도 공격형일 때는 뿔을 세우고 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현재 보면 두 선수 머리를 완전히 어깨에 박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 파고듭니다. 네.
네, 지금 유호근은 완전히 방어 자세죠.
그렇죠. 완전히 방어.
네.
아마 유호근 선수가 판단했을 때 내가 체중이 적게 나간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네. 장외가 됐습니다.
자, 이제 씨름은 경기장 그 9m 원 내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방금 같은 경우에 경기장 밖에 어느 선수의 한 발이 먼저 나가게 되면은 다시 재경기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이제 남은 시간은 약 한 30초 정도인데 이 시간 그대로 만약에 흘려보낸다면 이제 계체를 하겠죠.
그렇죠. 이제 체중을 다뤄서 체중이 적게 나가는 선수가 승자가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청사판 유호근 선수 현재 3학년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강승윤 선수 현재 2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네.
뭐 현재로 봤을 때는 유호근 선수 형으로서 막 팀의 귀중한 한 점을 보태주면 정말 뭐 귀엽게 이쁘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이 동아고등학교는 8년 만에 단체전 4강에 진출했고,
정말 동아고등학교도 오늘 뭐 현 심판위원장 맡고 있는 조태호 위원장께서는 동아고등학교도 역대 많은 선수들을 배출했거든요.
예, 셋째 판
자, 예, 안다리 저 배지기,
안다리 빠지고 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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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합니다. 유호근 2대1로서 용인이 다시 앞서갑니다.
정말 유호근 선수 안다리에 이은 배지기 연속 기술, 이렇게 선수들이 평소 지금과 같이 훈련한 대로 하면 이런 좋은 결과를 주어지거든요.
네.
한번 봐보세요. 정말 안다리에 이은 배지기, 야, 정말 유호근 선수 칭찬해 줄만 합니다.
빠지니까 네.
그대로 돌면서 배지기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2대1.